파이 네트워크의 오픈소스 공개는 단순한 기술적 이정표가 아니다. 그것은 그동안 비공개라는 단어로 둘러싸였던 모든 의문에 대한 해답이며 동시에 신뢰의 시험대다. 블록체인 세계에서 투명성은 생명과도 같고 코드 공개는 그 생명을 드러내는 행위다. 파이 네트워크는 이제 스스로의 내부를 세상에 보여주며 우리는 숨길 것이 없다는 선언을 하려 하고 있다. 이는 곧 수많은 참여자와 투자자, 그리고 전 세계 개발자들에게 새로운 시작을 의미한다. 많은 블록체인 프로젝트가 초기에 신뢰를 얻지 못하는 이유는 내부 구조가 불투명하기 때문이다. 외부에서 아무리 화려한 이벤트를 열고 새로운 기능을 발표해도 내부 코드가 닫혀 있다면 사람들은 무언가 숨기고 있는 것 아닌가 라고 의심하게 된다. 파이 네트워크는 그동안 커뮤니티 규모나 사용자 기반 면에서 이미 압도적인 존재감을 가졌지만 투명성 부족이 가장 큰 약점으로 지적돼 왔다. 이번 오픈소스 공개는 그 약점을 정면으로 돌파하는 전략적 선택이라 할 수 있다. 코드를 공개한다는 것은 곧 자신의 시스템을 누구든 분석하고 검증할 수 있도록 내어준다는 뜻이다. 이는 상당한 자신감 없이는 불가능하다. 블록체인 철학의 근본은 누구나 검증할 수 있는 신뢰에 있다. 오픈소스화는 이 철학을 기술적으로 완성하는 과정이다. 코드를 숨기지 않는 순간 신뢰는 외부에서 강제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증명되는 것이다. 이제 전 세계 수많은 개발자들이 파이 네트워크의 코드를 직접 분석할 수 있게 된다. 이들은 취약점을 찾고 성능을 개선하며 더 나은 방향으로 발전시킬 수 있는 의견을 제시할 것이다. 수백만 명의 눈이 하나의 코드에 집중될 때 그 프로젝트는 더 이상 소수의 개발자 손에 머무르지 않는다. 그것은 커뮤니티의 소유가 되고 집단적 자정 능력을 갖춘 하나의 생명체가 된다. 오픈소스의 가장 큰 장점은 자정 능력이다. 누군가 악의적인 코드를 삽입하거나 데이터를 조작하려 해도 즉시 드러난다. 투명한 코드 환경에서는 숨을 곳이 없다. 전 세계의 개발자들이 감시자이자 수호자가 되며 이는 중앙화된 통제보다 훨씬 강력하다. 결과적으로 시스템은 점점 안정되고 사용자들은 더욱 신뢰를 느낀다. 이 과정은 단순한 기술적 발전이 아니라 철학적 변화다. 블록체인이란 본질적으로 신뢰의 기술이다. 하지만 신뢰는 기술만으로 만들어지지 않는다. 공개하고 검증받을 용기, 그리고 피드백을 받아들이는 개방성이 함께해야 한다.
파이 네트워크의 오픈소스화는 바로 그 개방성과 용기의 상징이다. 물론 이러한 결정에는 위험도 따른다. 많은 사람들이 코드를 공개하면 누군가 복제해 유사 프로젝트를 만들지 않겠느냐고 묻는다. 실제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도 수없이 복제되어 수백 개의 알트코인이 탄생했다. 그러나 중요한 점은 코드만으로는 진짜를 대체할 수 없다는 것이다. 파이 네트워크의 진정한 가치는 코드가 아니라 커뮤니티에 있다. 수천만 명의 pioneer들이 쌓아온 신뢰와 연대, 그리고 오랜 시간 형성된 생태계는 그 어떤 복제 프로젝트도 모방할 수 없다. 기술은 복제할 수 있지만 사람의 믿음은 복제할 수 없다. 이것이 파이 네트워크가 가진 가장 큰 힘이자 오픈소스가 두려워할 필요가 없는 이유다. 비유하자면 아무리 유명한 가수의 노래를 카피해도 원곡의 감동을 재현할 수 없는 것과 같다. 혹은 BTS의 작곡법을 배운다고 해서 바로 세계적인 스타가 될 수 없는 것처럼 파이 네트워크의 성공은 단순한 기술이 아니라 문화와 신뢰, 그리고 커뮤니티의 결합이다. 오픈소스는 이 본질을 더욱 뚜렷하게 보여주는 계기가 된다. 또한 코드 공개는 경쟁을 불러오지만 동시에 진짜와 가짜를 명확히 구분하는 기준이 된다. 복제 프로젝트가 등장할수록 사람들은 오히려 원조의 존재감을 더 강하게 인식하게 된다. 이건 진짜 파이가 아니야 라는 구분이 명확해지고 파이 네트워크의 정체성은 더욱 공고해진다. 경쟁이 존재할수록 진짜의 가치는 오히려 빛난다. 투명성은 기술적 의미를 넘어 시장 심리에 직접 작용한다. 거래소는 프로젝트의 투명성을 중요하게 평가한다. 코드가 공개된다는 것은 이 프로젝트는 숨길 것이 없다는 신호다. 이는 상장 확장, 유동성 증가, 투자자 신뢰 회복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다. 실제로 과거 여러 프로젝트들이 오픈소스나 mainnet 공개 이후 단기 상승세를 경험했다. 하지만 가격 상승은 일시적일 수 있다. 기대감이 너무 빨리 소비되거나 토큰 유통량이 급격히 늘면 조정이 뒤따를 수 있다. 중요한 것은 오픈소스 공개가 열어주는 기회의 문을 이후 어떻게 활용하느냐다. 생태계를 확장하고 실질적 유틸리티를 강화할 수 있다면 그 문은 곧 장기 성장의 길로 이어질 것이다. 오픈소스의 진정한 의미는 외부 개발자들이 참여할 수 있는 길이 열린다는 데 있다. 이제 누구든 파이 네트워크의 코드를 분석하고 기능을 추가하며 문제를 수정할 수 있다. 특히 AI 기반 개발 도구와 결합되면 블록체인 앱 개발의 진입 장벽이 낮아지고 더 많은 창작자들이 새로운 유틸리티를 만들 수 있다. 이런 환경은 폭발적인 네트워크 효과를 불러온다. 이미 수천만 명의 인증된 이용자가 존재하는 상황에서 개발자 생태계가 결합되면 성장 속도는 가속화된다. 이는 단순한 확장이 아니라 파이 네트워크가 진정한 개방형 생태계로 진화하는 순간이다. 물론 미래가 장밋빛으로만 그려지는 것은 아니다. 경쟁 프로젝트의 등장, 글로벌 규제, 시장의 불확실성 등은 여전히 존재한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방향이다. 파이 네트워크는 이제 더 이상 닫힌 프로젝트가 아니다. 누구나 참여하고 검증할 수 있는 투명한 생태계로 이동하고 있다. 투명성은 신뢰를 낳고 신뢰는 가치를 만든다. 이 단순한 진리가 바로 블록체인의 본질이다. 오픈소스 공개는 단순한 기술적 사건이 아니라 블록체인 철학이 현실로 구현되는 순간이다. 이제 전 세계의 관심은 하나의 질문으로 모인다. 투명성과 신뢰라는 무기를 손에 쥔 파이코인은 앞으로 어떤 새로운 역사를 써 내려갈 것인가?